올릭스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주식방앗간 여러분들께 인사 올리겠습니다. 자, 어제 우리가 장 마감하고 호재가 하나 나왔었죠. 지금 여러분들 뭐 이미 다 보셨겠지만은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관점 정리해 드립니다. 어제 이제 장 마감하고 나서 우리 대표님이 인터뷰를 하나 하셨는데 매스컴에 나왔어요. 자, 뭐가 나온다? 조만간 일라이 릴리 말고 다른 데서 호재가 나올 게 있다. 네, 다른 데서 우리가 추가 계약을 따낼 수 있다. 대표님께서 이제 언급을 하신 거예요. 그죠? 자, 여러분, 그러니까 뭐야? 일라이릴리 후속 재료가 조만간 터진다는 얘기하도 같잖아. 제가 여러분들께 어제도 관점 잡아드린 내용이 있습니다. 올릭스 아직 시세 안 끝났어. 다만 여러분들 우리 지금 자리도 보세요. 우리 지금 주가 그러니까 호재가 나왔잖아. 근데 지금 뭐가 안 되는 줄 알아? 왜 전고점 여기 오만 원에 못 넘어갑니까? 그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뭐 올라온 거 좋아. 결국 여러분들 뭐 지난번에 손실 보신 분들 어지간한 분들 이제 다 본전가로 오셨을 거야. 수익 전환 하신 분들도 계실 거고, 중요한 건 말입니다. 뭐 잘 올라왔는데 호재도 나왔는데 전고점을 못 넘잖아. 왜 그렇다고? 자, 제가 여러분들께 어제도 관점 잡아드린 게 있어요. 이번 주까지는 우리가 조정을 좀 받아야 돼. 박스권에서 하다 보다 옆으로 횡보라도 해야 된다고 말씀드렸잖아. 자, 여러분들 제가 어제 올려드린 영상입니다. 물론 여러분들 저 인정하겠습니다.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빨리 올라온 것도 사실이야. 난 그래도 여러분들 한 이번 주 수요일 목요일까지 옆으로 그래도 한 봉 두 개 정도는 더 횡보할 줄 알았어. 네. 오늘 화요일부터 바로 올라갈 거 나 여기까지 솔직히 예상 못했습니다. 다만 제가 여러분들께 전망 앞으로 방향에 대해서는 정확히 봐드렸기 때문에 여러분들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어제 여러분들께 뭐라고 떠들었나 들어보시면 압니다. 기다려야 돼. 단기간은 여러분들 최소한 이번 주까지는 이월 달까지는 조정 받아야 돼. 제자리에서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할 거야. 아마 박스권에서 아마 올라갔다 내려갔다 할 겁니다. 여러분들 저는요 지금 이제 와서 이런 말씀 드리는 거 아니잖아. 제가 여러분들 지난주에도 그리고 바로 네, 그래서 뭐 이미 지난주부터 여러분들께 강조 드렸던 내용 어제도 똑같이 말씀드렸던 거고, 다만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렸던 그 세력들의 타점이 오늘 나왔다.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한 이틀 정도 빨랐어요. 한 수요일이나 목요일쯤 돼서 나올 줄 알았는데 오늘 호재와 함께 작전 세력이 다시 돌아왔습니다. 자, 우리가 이 작전 세력의 타점 제가 왜 중요하다고 했습니까? 우리 지난번에 잘 가다가 왜 떨어졌어? 우리 여러분들 고점 나와가지고 떨어졌다가 지금 반등한 거잖아. 왜 떨어졌어요? 파란색 화살표가 의미하는 게 뭐니까 작전 세력이 고점에서 팔고 나갔다는 의미거든요. 자, 여러분들 우리 지난 역사를 보세요. 지금 보시는 게 올릭스 작년 유월부터 현재까지의 역사입니다.
나는 지금 내 개인의 바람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 올릭스의 역사에 대해서 말씀드리는 거야. 노란색 화살표가 나온 자리 동그라미 한번 쳐보세요. 결국 여러분들 공통점이 뭔 줄 아세요? 주가가 떨어지고 나서 반등하는 자리야. 주가가 떨어지고 나서 반등하는 자리, 반등하는 자리, 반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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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등하는 자리잖아. 그 여러분들 지금 이 자리가 뭔 자리라고요? 제가 어제도 짚어드렸죠? 이번 주까지만 박스권에서 제자리로 뭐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렸다 하겠지. 요것만 참아내면은 다시 한번 폭등이 나올 자리야. 뭘 보고 알 수 있어? 계속 여러분들 지금 작년 유월부터 반복되어 온 역사입니다. 여러분 반대로 보시면은 우리 지난번에 떨어질 때 뭐 있었어요? 파란색, 파란색, 파란색 화살표 나오는 자리 한번 보세요. 공통점 뭡니까? 노란색, 그죠? 자, 잘 안 보이니까 확대해서 보여드릴게요. 자, 세력이 떨어지는 거 바닥에서 매집해서 받아 먹었죠? 어떻게 돼요? 검은색 선까지 올라가서 세력이 팔고 나가니까 주가 떨어져. 왜? 세력이 팔고 나가면 거기가 고점이야. 그런데 주가가 영원히 떨어집니까? 아니죠. 언제까지 떨어져? 팔고 나간 애들이 다시 바닥 잡을 때까지. 지금이 그러니까 딱 이런 자리라고 보시면 돼. 반등이 시작되는 지점. 자, 그럼 이 반등 세력이 매집을 했으면 주가는 또 어디까지 올라갑니까? 검은색 선까지 올라가는 거야. 검은색 선, 그죠? 검은색에서 이만 원까지 가가지고 올라가던 세력이 싹 다 분할로 팔고 나가니까 주가 거기서 또 떨어지는 거고, 같은 역사가 계속 반복이 되는 거야. 세력이 또 바닥 잡았죠. 그죠? 또 들어왔어. 그건 또 사. 이 주가 어떻게 돼? 검은색 선까지 또 올라가서 세력이 또 팔아 먹으면은 거기가 또 고점이야. 같은 역사가 계속 반복됩니다. 떨어지는 와중에도 세력이 샀다 팔았다 해가지고 주가 떨어뜨려서 결국에 다시 또 어떻게 했어? 네, 똑같은 역사 또 반복된 거야. 바닥 잡고 검은색 선까지 올라가서 목표가 가서 세력이 팔고 나가서 우리가 어제까지 떨어졌던 거고, 다만 이제 다 지나갔죠? 조정 받는 거 다 지나간 거야. 작전 세력이 다시 매집으로 들어왔습니다. 그러면은 여러분들 뭐 말이 좋아서 이번 주지 오늘 화요일 이미 지나갔습니다. 수, 목, 금 끽해봐야 앞으로 삼 거래일 옆으로 횡보 좀 하다가 폭등 나온다는 얘기거든. 자, 그럼 여러분들 옆으로 왜 삼 거래일 횡보를 해야 되나? 여기 매물대를 잡아먹어야 올라가죠, 여러분들. 물론 지금 당장에 호재가 있어가지고 만약에 여러분들 내일 개쌍승으로 떠버리면은 그러면 모르겠는데, 중요한 건 말입니다. 저는 이미 여러분들께 관점 잡아드렸어. 기본적으로 지금 이런 자리에서는요, 아무리 작전 세력이라도 이거를 한 방에 막 뚫어가지고 상한가 칠 수는 없어. 어떻게 해야 돼? 기본적으로 여기 위에서 들고 계신 분들 있죠? 이 매물대를 잡아먹고 올려야 돼. 어떻게 해야 잡아먹어? 주가를 제자리에서 올렸다 내렸다만 하면 돼. 그러니까 여러분들 역사적으로 얘기하면은요, 지금 자리 박스권에서 옆으로 뭐 조금 더 움직였다 갈 거야.
요것만 참아내시면 여러분들 큰 수익 볼 수 있어요. 다음 시세 얼마야? 검은색선 다음 목표가 얼마입니까? 팔만 원이에요, 여러분들. 팔만 원. 지금 주가 얼마입니까? 사만 구천육백 원밖에 안 합니다. 이 자리 들고 있으면 팔만 원 가면 몇 프로 수익입니까? 육십 퍼센트 추가 상승 나올 수 있는 자리. 저 여러분들 되게 현실적으로 말씀드리는 거예요. 우리 올릭스 전저점 어딥니까? 만 삼천 원 했어. 우리 여러분들 한 달 만에 주가 네 배 올라왔습니다. 나는 근데 지금 와가지고 겨우 육십 퍼센트 간다 말씀드린 거야. 현실적으로 여러분들에게 일단 보수적으로 목표가 잡는 겁니다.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어제도 말씀드렸는데, 그럼 앞으로 이번 상반기에 어떤 그 중기적 관점에서 보면 어떻게 되냐? 이 주가 디뎌내고 슈팅 한번 나온다고 했죠. 팔만 원까지 이 차 상승 한번 나올 거야. 지금 상승 일 파가 나온 거고, 조정 받고 이 파가 이제 이번 주 다음 주부터 삼월부터 시작됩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 어떻게 되냐? 한번 딛고 삼 파, 총 상승 일 파, 상승 이 파, 상승 삼 파 세 번 올라가서 끝날 거야. 그러면 올릭스 주가가 여러분들 팔만 원까지 가서 딛고 한번 더 가면은 얼마나 가겠어요? 십만 원은 넘어갈 주가야. 이 자리에서 여러분들 두 배, 세 배 더 올라갈 주가니까 여러분들께서는 뭐만 신경 쓰면 됩니까? 당장에 이렇게 주가 올라갔다 떨어지는 거, 요런 자리 나올 때 중심만 잘 잡으시면 돼요. 누구 따라가면 돼요? 작전 세력 따라가면은 여러분들도 이번 올해에도 충분히 수익 온전하게 챙겨갈 수 있습니다. 왜? 작년에 해봐서 알아. 작년에 저랑 같이 해보신 분들은 알 거야. 여러분들 우리 작년 하반기 역사 한번 보세요. 이거 여러분들 크게 보면은 뭔지 아십니까? 작년 유월부터 바닥 잡았죠. 상승 일 파, 세력이 팔아서 떨어졌네. 다시 바닥 잡고 상승 이 파, 세력이 바닥 잡아서 올라가서 상승 삼 파. 그죠? 한 번, 두 번, 세 번 올라갔어. 육천 원짜리가 삼만 이천 원, 다섯 배 갔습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들 뭐가 나와? 하락 이 파. 하나, 둘. 여러분들 이거 뭐야? 상승 삼 파 이후에 하락 이 파. 엘리어트 파동 이론이야. 물론 엘리어트 파동 이론에 백 퍼센트 부합하지 않는다는 거는 어제도 말씀드렸지만은 전반적인 형상을 여러분들 큰 그림을 보셔야 된다는 거야. 우리가 지금 그걸 어디 있어요? 우리 여러분들 그런 지금 자리가 어디라고 보시면 돼. 상승 일 파 나왔죠? 조정받고 다시 올라가는 이 자리라고 보시면 돼. 그럼 지금 자리 뭐 해야 됩니까? 들고 계셔야죠. 샀으면은 사지 팔아야 될 자리가 아니라는 거야. 여러분들 지금 뭐 아니 바닥 대비 뭐 지금 한 세 배, 네 배 올라왔는데 이거를 여러분들 뭐 들고 있기 무섭다 하시는 분들, 아니 그럼 뭐 작년에는 뭐 바닥 대비 안 올라왔냐고. 작년 이 자리도 바닥 대비 급등해가지고 올라온 자리인 거 여러분들 똑같습니다. 결국에 말입니다. 지금 자리에 우리는 뭐만 신경 쓰면 된다. 지금 자리 여러분들 제가 이렇게까지 말씀드려도 불안하신 분들 계실 거야. 지금 특히 어떤 분들 평단이 오만 원이었어. 손실 받다가 이제 본전가, 이제 수익 전환했어. 지금 올라왔을 때 반등 나올 때 지금이라도 팔아야 되나 혹시 고민하신 분들 계신다면요, 위에 제 연락처 보이시죠? 공일공 사삼사이 육이칠구로 저한테 연락 한 통 주십시오.
보내주실 때 방아라고 문자 두 글자 적어가지고 저한테 문자 한 통 주세요. 제가 여러분들께 문자 보내주시면은 뭐를 알려드린다고? 제가 어제 영상에도 하단 설명란에다가 적어놨죠. 제가 여러분들께 타점 알려드릴게요. 여러분들 방금 보신 거 있죠? 오늘도 나왔잖아. 저는 여러분들 알려드린다고 했잖아. 세력들 바닥 잡으면은 바닥이다 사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올라가서 세력들 팔고 나갈 때는 또 팔고 나가야 된다고 여러분들께 있는 그대로 말씀드릴 거야. 다만 영상만 올려드리는 게 아니라 문자로 먼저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가능하시면은 타점 문자 받아 가시는 걸 권장드립니다. 위에 연락처 공일공 사삼사이 육이칠구로 방아라고 저한테 문자 한 통 보내주세요. 제가 여러분들께 그런 매수 매도 타점 여러분들께 공유해 드릴 테니까. 무엇을 위해서? 여러분들이 잘 돼야 제가 잘 됩니다. 저 결국에 유튜브고요. 제가 여러분들 어제도 지난주에도 이 떨어지는 와중에 영상 왜 찍었겠어? 이번 주 안에 바닥 짚고 올라갑니다. 그런 얘기 왜 했겠어? 그래야 여러분들이 나랑 같이 중심 잡고 이겨내고 다시 수익 보시죠. 물론 지금 그래봐야 오만 원 제자리였을 뿐이야. 앞으로 우리가 더 큰 수익 보기 위해서는 누구를 따라가야 돼? 작전 세력들 따라가야 됩니다. 얘네들이 팔고 나가는 자리만 조심하면 돼. 올라가서 작전 세력이 팔잖아요. 같이 파세요. 예, 올라가서 팔면은 같이 팔고 얘네들 아침에 들어올 때 또 잡으면 되는 거야. 우리 앞으로도 똑같이 할 거니까. 저는 이번에도 여러분들께 결과로 증명할 거니까 여러분들 제 영상 구독과 좋아요 안 눌러주신 분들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 여러분들께서 앞으로 작전 세력 따라가는 게 어렵다, 나는 어디서 팔아야 될지 모르겠다, 그런 분들은 제가 타점을 보내드려서라도 꼭 저랑 같이 가실 수 있게 관점 잡아드릴 거니까 저랑 같이 작전세를 따라서 온전하게 수익금 챙겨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대표님께서 말씀하셨잖아요. 조만간 일라이 릴리급의 계약 호재가 한 번 더 터진다고 말입니다. 자, 여러분들께서 이미 알고 계시겠지만은 이 작전 세력들이 왜 여기 이 떨어지는 칼라 만 삼천 원에서 왜 매집했겠어? 우리가 지나고 나서 알 수 있는 사실이 있습니다. 얘네 작전 세력도 아무 데서나 매집 안 하죠. 귀신같이 어디서 들어와? 얘네들이 바닥에서 매집하는 자리가 항상 뭐예요? 바닥이잖아. 그럼 반대로 얘기하면 뭔 줄 알아? 얘네들은 뉴스가 나올 거, 주가가 올라갈 거를 알고서 들어왔다는 얘기와도 같아요. 그게 아니면 어떻게 이런 식으로 작전을 해? 그런 애들이 지금 들어왔다는 게 뭐겠습니까? 대표님께서 말씀하신 호재 곧 터지면서 시세 나온다는 거지. 여러분들 지금 이 자리에서 어떻게 팔만 원까지 그냥 올리겠습니까? 뭐가 있어야 돼? 호재가 더 나와야죠. 지금 시장에 공개된 것, 공개된 것 말고도 더 나와야지 팔만 원을 갈 수 있어. 지금부터 여러분들에게 나는 뭘 설명드릴 거냐? 이런 작전 세력들이 어떻게 작전하는지, 얘네들 뉴스 나올 거 어떻게 알고 바닥에서 잡았는지, 지금부터 이런 작전 세력들 수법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께 요런 세력의 타점 나오면은 공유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요런 타점 문자 어떻게 보내드리는지도 함께 엮어가지고 여러분들께 자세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꼭 확인해 주시고 제가 올릭스 요약 정리까지도 마저 진행해 드릴 테니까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세력들은 이렇게 매매합니다. 제가 예시를 하나 들어드릴게요. 신성 델타테크라는 종목입니다. 초전도체 테마주 대장이었죠. 세력이 지난 십이월 십오일 날에 매집을 한 거를 제가 포착을 했습니다. 저희 구독자분들과 매매를 들어갔는데요. 근데 세력이 십오일 날에 샀는데 바로 직전에 십삼 일 날에 급락을 했어요. 뉴스로 초전도체 끝났다 이런 식으로 막 뉴스가 나왔거든요. 네, 보이시죠? 십이월 십삼일에 나온 뉴스입니다. 이 축제는 끝났다. 초전도체 근거 없다 하면서 신성 델타테크 십이월 십삼일 날에 심지어 장 끝나고 이런 뉴스가 막 쏟아졌습니다. 기억나시죠? 그게 불과 이거래일 저 이날인데 지금 뉴스에서 막 아, 초전도체 이제 다 끝났다 이러고 있는데 세력이 샀어요. 그러니까 뉴스랑 반대로 하는 거죠. 세력은 샀단 말입니다. 굉장히 수상하지 않습니까? 저도 굉장히 수상하다고 생각해서 이날 여러분들과 함께 들어갔죠. 제가 진짜 십이월 십오일에 여러분들한테 문자를 보내드렸습니다. 이거는 문자 받아라고 하는 네이버에 검색해서 나오는 문자 여러분들한테 보내드리는 사이트 진짜 있습니다. 검색해도 나와요. 신성 델타테크 이렇게 매매 관점 잡아드렸고, 보시면은 공일공 사삼사이 육이칠구 제 위에 있는 문자 번호랑 똑같죠? 저한테 이 번호로 방아라고 방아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신 분들 제가 이렇게 사백십구 명 구독자분들에게 보내드렸습니다. 얼마에 사서 얼마에 이렇게 관점 적어드렸고요. 이거 왜 사냐? 테마주 변곡점이니까 세력이 매집을 다 했고, 그냥 매집하는 것도 아니고 뉴스로 역행해가지고 매집하다. 굉장히 수상하다. 뭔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날 십오일 날에 세력이랑 저희랑 제가 오후 십삼 시경에 보내드렸던 것 같은데 같이 들어가고 나서 이날 십이월에 연말에 무슨 일이 있었냐. 갑자기 그냥 막 아침부터 오르기 시작합니다. 뉴스가 나왔어요. 이십육일 날에 크리스마스 다음 날이죠. 왜 올랐냐? 김현탁 교수님께서 이제 초전도체 논문 발표 자료 확정이 됐다. 그런 호재죠. 대형 초전도체 관련 호재가 나오면서 초전도체 안 끝났다, 뻥 아니다라는 뉴스가 나오면서 네, 이렇게 상승 시도가 나왔던 그런 모습이고, 이 뉴스가 나오고 나서 또 계속 올라요. 그리고 도중에 보면은 일월 오일 날에 또 이런 뉴스가 나옵니다. 보시면은 일월 오일이거든요. 일월 오일 날에 이런 뉴스가 나와요. 퀀텀 에너지 대표 이석배 대표님께서 연세대에서 초전도체 개, 개발 계획을 밝힌다. 퀀텀 에너지 어디서 들어봤지 않습니까? 신성 델타테크가 왜 초전도체 관련주로, 왜 초전도체 테마 대장주가 됐습니까? 자회사 엘엔에스 벤처 캐피탈을 통해서 이 퀀텀 에너지 연구소 지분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이 이력이 부각이 돼가지고 신성 델타테크가 초전도체가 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 테마의 근본입니다. 테마의 근본인 여기서 이석배 대표님께서 초전도체 개발 계획 자신 있게 밝히시니까 아, 초전도체 안 끝났다, 살아있다. 그게 일월 오일 여기였습니다. 이렇게 뉴스가 계속 나와요. 십이월에 호재 나오고 일월 달에도 호재 계속 나오고. 그런데 뉴스 나오고 나서 어떻게 됐습니까? 세력은 팔았어요. 제가 파란 화살표 나오면은 세력이 익절한다 이 뜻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세력이 팔았습니다. 여기서 사서 여기서 팔았어요. 근데 다 판 게 아니에요. 저희도 이날 분할 익절을 진행했습니다. 저희도 여기서 사가지고 두 배 조금 안 되게 이때 한 팔십 퍼센트 정도 그 정도 됐던 것 같아요. 분할로 이렇게 제가 장중에 대응을 해드렸고, 이래서 뉴스 보고 들어가면은 늦는다는 얘기가 나오는 거예요. 막상 뉴스가 나오고 나서는 떨어졌다가 다시 올라갔어요. 여기서도 뉴스 보고 한 번 더 올랐지만은 여기서 파셨으면 다행인 건데 더 갈 줄 알고 홀딩하신 분들은 세력이 팔아 제껴가지고 밀렸어요. 저희는 뉴스 보고 안 들어갔지 않습니까? 뭘 보고 들어갔습니까? 세력이 사는 거 보고 들어갔습니다. 이 세력이 여기서 왜 샀겠어요? 아까 봤죠? 여기서는 뉴스에서는 말입니다. 초전도체 다 끝났다 이렇게 막 떠들어댔던데 반대로 한 거예요. 세력은 여기서 샀단 말입니다. 얘네들이 뭘 믿고 샀겠어요? 이거 나올 줄 얘네들이 몰랐겠습니까? 이 호재 퀀텀 에너지 연구소에서 그런 발표할 줄, 뭐 대표님께서 교수님께서 초전도체 살아있다라고 발표 나올 거를 얘네들이 몰랐겠습니까? 알았으니까 이런 자리에서 자신 있게 살 수 있었던 거예요. 아니면은 모두가 지금 아 초전도체 끝났다 다 팔아야지 모두가 절망하는 시점에서 도대체 무슨 배짱으로 여기서 세력이 이만큼이나 이렇게 샀겠습니까? 우리가 말로는 절망할 때 사서 환호할 때 팔아라라고 하죠. 근데 막상 그렇게 하기 어려워요. 왜냐면 절망할 때는 막 안 좋은 비관론만 다 나오고 환호할 때는 와 좋은 얘기만 나오거든요. 근데 세력은 반대로 합니다. 절망할 때 사가지고 여러분들 박수 칠 때 팔아요. 얘네들은. 저희는 세력이랑 똑같이 매매합니다. 세력이 살 때 같이 들어가서 팔 때 저희도 같이 분할로 먹고 나와요. 제가 목표가 십만 원 잡아들었는데 제가 생각한 목표가보다 더 올라갔어요. 뭐 제가 목표가를 정확히 맞출 수는 없죠. 하지만은 흐름은 이렇게 흘러갑니다. 세력은 이런 식으로 매매를 하고 있어요. 여기 중간에도 다 마찬가지예요. 중간에 초전도체 뉴스 나오면 또 오르고 올라가면 세력이 또 팔고, 여기서도 이제 조만간 또 팔 거예요. 목표가 이제 초과 달성했으니까 세력이 팔려고 하겠죠. 정보는 말입니다. 정보의 기회는 평등하지만은 정보 자체는 평등하지가 않아요. 정보는 불평등합니다. 신성 델타테크 이런 호재가 나올 거라는 거 누구는 알고 있고 누구는 몰라요. 저도 몰랐어요. 하지만은 이걸 알고 있는 사람들이 움직이는 거를 보고 이 세력들이 움직이는 거 보고 제가 구독자분들이랑 같이 들어간 거예요. 제가 또 다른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에스에프에이 반도체라는 종목입니다. 저희는 이날 구독자분들이랑 같이 세력이 타점 나오는 거 확인하고 매집했거든요. 이날 뭘 보고 들어갔냐?
이거 제가 에스에프에이 반도체 저희 구독자분들한테 보내드린 문자 내역입니다. 일월 십구일 날에 보내드렸고요. 보시면은 제가 이렇게 관점 잡아드렸을 때 변곡매매 세력이 매집한 이제 반도체 종목, 에스에프에이 반도체 기업 내용도 좋아요. 좋은 기업입니다. 하지만 저는 이런 기업 내용만 가지고 매매하기보다는 좋은 기업 중에서 세력이 이제 매집해서 곧 변곡이 나올 이런 종목 타점 잡아서 여러분들께 드렸던 거고요. 날짜 일월 십구일 오전 열한 시에 이제 보내드렸었고요. 이제 사백육십이 분께서 받아가셨습니다. 자, 일월 십구일이면 요 날이죠. 요 날 이제 세력이 살 때 저희도 같이 들어갔다는 거 알려드렸고요. 근데 사고 나서 바로 급등이 나왔습니다. 근데 그냥 급등이 나온 게 아니라 굉장히 수상한 뉴스가 나오면서 같이 올라갔어요. 이십삼 일 장 끝나고 나서 이십사 일부터 해가지고 뉴스가 막 쏟아지기 시작해요. 어떤 뉴스였냐? 지난 일월 이십사일 날에 나왔던 뉴스입니다. 에스에프에이 반도체 두산 인수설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인수합병 엄청난 호재잖아요. 두산그룹에서 에스에프에이 반도체 인수하는 거 아니냐 이런 뉴스가 나오는데, 물론 공식적으로 회사에서는 아, 그런 검토하고 있지 않다라고 부정을 했습니다만은 부정해도 주가는 더 올랐죠. 그런데 여러분들 세력은 말입니다. 뉴스 나오고 바로 그 다음날에 팔고 나가버렸습니다. 세력이 과연 여기서 뭘 보고 들어갔을까요? 두산 인수설 나올 거 모르고 이 자리에서 잡았을까요? 아니 도대체 음봉으로 이렇게 쭈루룩 밀리는 이 자리에서 뭘 보고 세력이 이렇게 자신있게 들어갔겠습니까? 저는 물론 이 세력이 누군지 특정할 수는 없습니다. 그거는 금융감독원만 할 수 있는 거고요. 이분들이 사실 누군지 중요하지 않습니다. 누구신지는 몰라도 에스에프에이 반도체 뭐 내부 관계자인지 두산 관계자신지 몰라도 어쨌든 누군가는 이 호재를 미리 알고 있었고 그분들이 이렇게 세력으로서 시장 영향력을 행사했기 때문에 저한테 포착이 되신 겁니다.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죠. 주식시장에서 정보의 기회는 평등하지만은 정보는 평등하지 않습니다. 누군가는 에스에프에이 반도체 내부에서 일어나는 일, 두산그룹 내부에서 일어나는 일 알고 있어요. 알고 있는 사람들은 미리 살 수 있습니다. 흔히 그렇지 않습니까? 뉴스 나오고 사면 늦는다. 반은 맞고 반은 틀려. 뉴스 보고 사셨어도 여기서 잘 팔았으면은 단타로 잘 먹고 나오셨겠지만 대부분의 경우 이렇게 제때 못 나오셔가지고 힘들게 얻은 수익이 제자리로 돌아가는 일도 비일비재하죠. 왜 비싸게 주고 사십니까? 저희랑 같이 세력이랑 제일 싸게 사자고요. 뭐 굉장히 쉽고 간단하게 느껴지지 않습니까? 주식이라는 거는 결국 싸게 사가지고 비싸게 팔면은 장땡인 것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지 남들보다 싸게 사서 남들보다 비싸게 팔 것인가? 세력이 살 때 같이 사가지고 세력이 팔 때 같이 팔면은 세력이 사는 곳이 곧 저점이고 세력이 파는 곳이 곧 고점이 되는 것입니다. 그럴 만한 시장 영향력을 갖췄기 때문에 우리가 이들을 세력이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쉽고 간단하지 않습니까? 사실 절대 쉽고 간단하지 않습니까? 굉장히 어렵습니다.
다만 제가 여러분들한테 쉽게 알려드리는 겁니다. 저는 방앗간이니까요. 여러분들의 이 거친 주식은 방앗간에 맡기십시오. 공일공 사삼사이 육이칠구 방아라고 적어서 여러분이 구독자임을 인증 문자 한 통만 남겨주시면은 요런 타점 나오는 종목 제가 여러분들한테 무료로 보내드립니다. 그리고 어디서 팔아야 되는지 장중에 여러분들의 수익률을 보존하기 위한 매도 대응까지도 제가 해드립니다. 여러분들이 하셔야 할 일은 단 하나 아주 간단합니다. 공일공 사삼사이 육이칠구 방아라고 요거 딱 두 글자만 적어서 저한테 문자 보내주시면은 인증되신 겁니다. 뭐 그 이외에 다른 거 저는 여러분들한테 원하지도 않고 바라지도 않습니다. 제가 문자 보내드린 거 보셨죠? 그렇게 종목 나올 때마다 여러분들한테 따박따박 보내드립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올릭스 요약 정리 다시 한번 진행하겠습니다. 자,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빨리 올라와서 좋기는 합니다만은 어, 일단은 좀 호재가 좀 너무 급하게 나온 감이 없잖아 있긴 있어요. 네, 충분히 조정을 좀 받고 나서 여기서 한 두 칸 정도는 조정을 또 받고 가는 게 좀 일반적이고 정석적이긴 한데, 어쨌든 뭐 작전 세력이 들어왔으니까 뭐 그건 제가 정하는 게 아니죠. 작전 세력이 정하는 거고, 어쨌든 중요한 거는 팔고 나간 애들이 다시 들어왔고, 그러면 지금 자리 들고 있으면은 다시 수익 본다. 어디까지? 세력이 팔고 나갈 때까지. 세력의 다음 목표가까지 팔만 원까지 우리가 다시 한번 수익 더 볼 수 있는 자리다. 자, 그럼 벌써 지금 영상 결론이 나와버렸는데 그 뭔 자리야 지금? 팔아야 될 자리 아니라는 거죠. 들고 계시면은 더 수익 볼 수 있는 자리. 다만 제가 여러분들께 어제도 말씀드렸지만은 지금 주가가 왜 오만 원에 못 넘고 있다? 왜 여기서 상한가 못 칩니까? 이렇게 좋은 대박 호재가 나왔는데 왜 상한가 못 찍고 있어요? 이유가 뭐야? 지금 여러분들 이번 주까지는 조정받고 갈 가능성도 고려를 해야 된다. 물론 내일 갭상승 해가지고 이거 뚫어버리면 얘기가 다르긴 한데 그거는 누가 정하는 거예요? 작전 세력의 의도에 달려 있습니다. 중요한 건 말입니다. 옆으로 뭐 이번 주에 뭐 며칠 횡보하고 올라가든 바로 뚫고 올라가든 중요한 건 말이야. 지금 자리가 바닥이라는 거야. 지금 자리가 사야 될 자리라는 사실은 달라지지 않습니다. 저는 여러분들께 제가 잘 모르는 거는 모른다고 말씀드려요. 제가 여러분들께 뭐 몇 날 몇 시 몇 초에 올라갑니다. 제가 정확한 그 타점의 시간까지 맞출 수가 없어. 하지만 전 여러분들께 뭐는 알려드린다? 바닥과 고점. 바닥과 고점은 확실하게 알려드립니다. 왜? 저는 작전 세력을 따라가고 있거든요. 그걸 위해서 작전 세력을 연구하고 있거든요. 앞으로도 여러분들께 이런 정보 챙겨드리겠습니다. 제 영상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 지금 자리 나는 얼마에 팔아야 될지 모르겠다, 정 불안하다 하시는 분들은 저한테 문자 한 통 보내주세요. 제가 여러분들께 타점을 공유해서라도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올릭스 어쨌든 다시 한번 올라오게 돼서 여러분들 오늘 뭐 수익 전환 하신 분들 계실 건데 그분들께 축하한다 말씀드리고, 아직까지 이제 수익 전환 못 하신 분들도 곧 수익 전환 하실 수 있을 거라고 다시 한번 마무리 요약 정리합니다. 자, 그래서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다시 한번 감사드리겠습니다. 오늘 올릭스 저랑 같이 작전세로 따라가서 최대한 수익금도 챙겨보도록 합시다. 자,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